까진 줘야겠는데? 나이스. 그렇지, 나이스. 어? 갈만하죠? 아하, 드레이븐? 오케이. 나이스. 또 이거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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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 뭔데 왜 안 걸어? 나이스! 끝났다! 게임 터졌다. 터졌다. 이거 이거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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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 오케이, 따라가고 잡았죠? 아하! 좋아 좋아. 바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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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 바론. 이게 바로 한타지. 한타고 근본이지 이게. <laughs> 좋아 좋아. 나이스. 오, 와, 나 한 번에 컸다. 오케이 오케이. Nice nice nice. 끌어봐. 그렇지. 오케이, 진실의 방으로 다 잡았다 이거. 그렇지. 아, 좋아요. 어, Fireball 사라져라. 뭐 안 죽었어? Fireball 맞았는데 왜 안 죽어? 오. 하. 야, 이걸 역전했다. 봐봐 봐봐 봐봐. <laughs> 얘 개웃기네. 툭. <laughs> 아, 행복해. 아, 너무 행복하잖아. 하나, 둘, 셋. 톡! <laughs> 야, 너도 죽어라. 잘 가라. 뭐야, 야, 럭스. 어? 방금 럭스 뭐야? <laughs> 럭스 터졌어 마지막에. 재밌겠다. 맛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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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. 맛있? 어허. 아니! 아니! 아니, 킬각인데. 와. 한 칸만 먹고 가자. 욕심 부리지 말고. 욕심 부릴만한데 안되겠다. 이제 마지막 포탑 방패인데 한 칸만 더. 됐어. 빠지자. 오! 구르기! 아! 마나가 없어! 아, 마나가 없어. 마나만 있었으면 됐는데. 응, 뺏어가면 돼요. 이제 아무것도 못해요. <laughs> 이러면은 얘가 이즈리얼 못 노리죠? 자, 얘 잡아주고. 자, 니네 나 못 이겨. 너 일로 오고 이리 와. 니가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? 이런 캐릭터라고요. 무식한 캐릭터. 쿵. 어, 어 잠깐만. 어, 약간 이거 약간 위험한데? 쿵. 헛, 쿵. 쿵, 쿵. 살았다. 이 자식이 어딜 그냥 어? 킬달 치러 와. 죽을라고. 어? 죽어볼 테냐? 잘 먹겠습니다. 라이즈님 열심히 까두셨네.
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.
어이, 나약한 녀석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사람 어디 지금 top에서 꿀 빨려고. 안돼. 꿀 빨면서 올라갈 생각하지 마라. 어려운 거 만나면서 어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하드코어하게 수련해. 나 때는 말이야 가렌으로 티모 만나면서 어? 막 이기고 그랬어. 응? 요즘 애들은 오, 오, 오. 나약한 녀석. 십오 분부터 바꿔주마. 어디 어디 top에서 꿀 빨려고. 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놔. <laughs> 봐봐, 갑자기 강력해질라 하잖아. 봉인 풀고. 그래, 사람이 강해져야지. 어딜.
자, 초밥집. 오! 레오나의 뒤집개 미쳤죠? 어, 그렇지. <laughs> 레오나의 뒤집개. 주방장님, 어? 초밥 실력 기가 막히네. K 나왔죠. 끝났습니다. 야, 오늘 초밥 진짜 주방장님 미쳤어요, 진짜. 주방장님 미쳤어요. 아니, 아야야, 간지럽다. 상남자 특 슬로우. 야, 지금 약 올리냐? 야, 약 올리냐고 지금. 이, 이 자식이? 나 망자의 갑옷이야. 너는 으, 으, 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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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졌다. 너 삼십오 초 뒤에 보자. 빡치네. 아우, 게임 이겼는데 왜 이렇게 스트레스 받냐. 아, 참. 아, 케넨부터 시작해서 탈론까지 진짜. 아, 게임 이겼는데 왜 이렇게 빡치지? 아, 씨, 진짜 계열받네. 자, 뒤집개나 먹으러 가볼까? 짜라라 짜라라. 와우, 라바돈의 죽음 모자. 뒤집개. 개새끼 능욕하려고. 아! 아! 잠깐! 아씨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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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길막! 와, 비벼져가지고 이거 먹어줬어! 아! 아, 말도 안 돼. 이거 얼심, 얼심 해줘야죠? 얘, 여기에다가 하겠습니다. 아, 얘한테. 웬 역전. 완급 조절로 설계한 겁니다. 아니, 무슨 역전입니까? 에? 완급 조절 아까 말했잖아요. 다 제가 의도한 대로 흘러가는 중인데 무슨 어 역전입니까? 역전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. 어, 암살 셋. 음, 어어어, 감히 네가 드레이븐, 아, 파쇄검 쳤어요. 좆됐어요. <laughs> 파쇄검. 와, 파쇄검 신의 한 수네. <laughs> 아, 빤스런합니다. 아, 근데 드레이븐 일성 하나로는 좀 불안하지. 세주 이성이라면은 좀 존버 탈 수는 있을 것 같긴 해. 세주 이성 좀 찾아볼까? 오, 이러면은 존버 타도 돼. 이러면 이제 여기서 존버를 타도 됩니다. 케일이나 드레이븐 하나 떠주면 좋을 것 같은데.
혹한의 힘으로 태어났다.
케일만 나와주면 돼요. 케일?
여기 있다. 아씨, 찾기 힘들어. 됐다. 끝. <laughs> 펼쳐놓을까봐. 안돼! 죽이면 안돼. 나 아직 검사 시너지 완성시키고 싶은데? 아이고, 이겨버렸네. 그러니까 피오라 빼고 두 분 넣어야 되는데 사실 집중 안 하고 있었어. 이길 것 같아가지고 집중 안 하고 있었어. 저렇게 해도 내가 이길 것 같았어. <laughs> 대나무 헬리콥터 멋있었다. 뭐야? 엥? 아, 그, 그 금방 올라가겠지. 원래 스타트는 원래 아이언이야. 괜찮아, 괜찮아.